제가 듣기로는 동갑이라고.
동갑이야.
오, 진짜?
두산 박디. 오늘 주인공 죄송한데.
맞아, 저예요.
잠깐만.
미희가 그때 당시에 23살이었어요. 강조할 수 있는 게 한국 시리즈 홈런밖에 없었어요.
제가 먼저 말할게요, 이번에는. 손 들고 얘기하고 막.
아니 진짜 다 끝난 거 맞아요? 더 있을 것 같은데?
그러니까 우리도 진짜 잘 맞으니까 10년 동안 이렇게 살고 있는 거지.
학시 아저씨 같긴 해도 그런 성격이 맞긴 해요. 이제 뭐 재밌고 이러니까 화가 좀 풀리고 츤데레예요, 츤데레.
미안한 거는 바로바로 사과를 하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김재호 선수의 아내 김혜영입니다.
너무 예쁘셔.
얼굴 빨개졌어.
저희는 뭐 거의 15년째 아니죠? 10년째?
10년.
아, 10년째.
누구?
방은 혼자.
재혼이에요?
코도 코 골면은 또 서로 애들도 깊이 못 자고 하니까 그냥 서로 편하게 자자 해서.
저 코 잘 안 고는데.
아니, 좀 골아요.
아, 예.
좀 골아요. 고세요. 오늘 특별한 special MC 모셨습니다.
반갑습니다.
우리는 러브.
버그.
안녕하십니까. 지금 양신에서 지금 방신이 된 양준혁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방신!
팔팔이 엄마 박현선입니다.
귀여워.
팔팔 일어났어? 팔팔아, 양팔팔. 일어났어? 어? 바람 많이 분다, 그지?